맞아요, 맞아요. 여우.
랩 name.
제 rap name 지어주세요.
어!
하고 싶은 거 있었잖아.
옛날에 있었잖아. 주디인가?
에?
뭐였더라?
있었지. 아니야, 내가 루피를 하겠다 했어.
조지! 아, 루피, 루피.
맞아, 영어로 엘레강스한 이름을 지어달라고.
내가
언니가 하고 싶은 이름 이름 있었잖아.
저요? 저 루피요.
아, 루피. 잘 어울려.
저는 진짜 제 이름이 루피고 싶었어요. 진짜 해적왕이.
이렇게 불러줄까요, 우리랑?
루피? 아, 왜?
왜? 루피? 오케이. 루피 잘 어울려.
근데 루피가 계셔서 내가 그거 보고 원피스를 보고 루피를 하겠다고.
아. 아.
아.
이제 젤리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DESSERT의 뮤직비디오 촬영장입니다. 그리고 제 옆에는 그리고
팬입니다.
안녕하세요, 루피입니다. 맛있게.
<laughs>
일단은 또 너무 소녀시대 소연 선배님 제가 이렇게 피처링을 하게 돼서 일단 너무 영광이고요. 이렇게 뮤비까지 같이 찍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정말 너무 영광이고 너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연 언니한테 민폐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
조디비?
조디비가